자, 토스를 보다 보면 토스 십 주년 기념이라고 이벤트가 뜹니다. 토스페이 찾으면 오천 원 드려요. 요걸 링크가 없어요. 그래서 잘 찾아보시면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내용 보시면 돼요. 여기 보면 약속했던 오천 원을 드린다 해가지고 하는데 이게 뭐냐, 게임을 하는데 토스페이가 뜨면 토스페이를 딱 클릭을 해야 돼요. 다섯 번 오 단계인가 되는데 요거를 하면은 쿠폰을 준다는 겁니다. 만 원 이상 주문하면 오천 원 즉시인데 토스페이 찾기 챌린지를 성공하신 분들에게 리워드를 드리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제한 시간 안에 토스페이를 골라야 됩니다. 세 번밖에 기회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모두 통과한 사람은 토스페이 쿠폰 오천 원을 드린다. 단계별로 모두 코-, 통과해서 리워드를 받은 후에 추가 도전 기회는 생기지 않는다. 저 이런 거 잘 안 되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꾸역꾸역 해갖고 됐어요. 그래가지고 해당 이벤트는 만 십사 세 이상 분들만 참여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하면 배달의 민족으로 연결이 되거든요. 저는 배달의 민족 다운 안 받아서 다운 받고 나서 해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렇게 받으면은 이렇게 카카오톡으로도 오니까 확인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고, 이걸 하다 보니까 우연히 레벨업 이벤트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하면 뿌링클을 bhc 뿌링클을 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처음에는 기회 두 번 정도 했고 레벨업이 되는데 뿌링클 치킨 받기 이벤트이고 레벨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구 일까지 진행을 했는데 조기 종료될 수도 있으니까 바로 하시면 좋고, 만 십사 세 이상만 참여하고, 요거는 링크는 있어요. 음. 이렇게 해서 이벤트 기간 동안에 하는 건데 최대 bhc 뿌링클 치킨 한 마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레벨업이 다 되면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누르면은 한 번씩 쿠폰 받기를 확정하면은 이제 레벨업이 되는 거고, 친구한테도 보낼 수가 있어요. 근데 메시지 받은 친구가 이미 세 번 링크를 열어보았으면 그거는 해당이 안 됩니다. 레벨업이 안 된다는 거예요. 한 번에 모일 수 있는 레벨업 기회는 최대 삼 회이고, 요런 거 잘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이벤트를 통해서 bhc 공식 앱에 등록한 후에 이 쿠폰 먹이갖고 사용할 수 있고요. 유월 팔일까지 사용 기간이니까 요런 거 받았다가 또 놓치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사용을 하시라는 얘기고, 요렇게 선물 레벨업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레벨업 해가지고 하는 건데 중간에 스탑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저는 레벨업 해가지고 오 하면은 크림치즈 스파게티인데 꽈배기죠. 꽈배기 잘 안 보여. 그래서 요렇게 해서 저는 푸링 소떡만 받기까지는 왔는데 이걸 받을 수도 있고 레벨업 계속 할 수도 있고요. 어렵지는 않는데 처음 한 알려드린 이벤트는 잘 찾아보시고, 요거는 이거 쿠폰 사용 기한 같은 거 잘 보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려요.